하얀색의 접시, 빨간색의 토마토, 그리고 초록색의 바질잎, 고기 한 점 들어가지 않은 기본 중의 기본 파스타, 바로 알 뽀모도로 스파게티입니다. 이 세 가지 색은 이탈리아를 상징하는 색이며 이탈리아 국기를 떠올리게도 하죠. 초록색의 바질, 이탈리아 요리에서 빠질 수 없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작가 엘리자베스 길버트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수기를 원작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No passion, no spark, no faith, no heat, absolutely nothing.
안정된 직장, 번듯한 남편, 맨하탄 아파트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지만 리즈는 언젠가부터 이게 정말 자신이 원했던 삶인지 의문을 갖게 됩니다.
This happens to people. I need to change. I'm going to Italy. Language, gelato, spaghetti, something. I want to go someplace where I can marvel at something. You're talking like a college.
결국 진짜 자신을 되찾고 싶어진 리즈는 용기를 내 정해진 인생에서 과감하게 벗어나 보기로 결심하고 일, 가족, 사랑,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무작정 일 년간의 긴
I'm going to Italy, and then I'm going to David's shrine in India, and I'm going to end the year in Bali. Dolce far niente.
Yeah, well, that's what you do.
여행을 떠납니다.
That isn't who you are, no?
Maybe you're a woman in search of work.
이탈리아에서는 맛있는 음식을, 인도에서는 명상을, 그리고 발리에서는 현자를 찾아가 인생의 답을 찾기로 합니다. 뉴욕에서는 살찔까봐 기름진 음식을 멀리했지만 이제 피자도 맛있게 먹고 유적지를 찾아갔다가 자기가 정한 이상적인 것에 대한 집착이 자신의 인생을 갉아먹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I'm in love. I'm having a relationship with my Ruin is a gift. Ruin is the road to transformation. Both of us deserve better than staying together because we're afraid we'll be destroyed if we don't.
초록색의 신선한 바질잎이 토핑된 알 뽀모도로.
Not too much God, not too much selfish.
살짝 미소를 지으며 치즈가루도 뿌리면서 맛있게 먹습니다.
Otherwise, life too crazy. Sometimes to lose balance
그리고 만족한 듯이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is part of living balance.
바질은 긴장을 풀어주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죠.
Given my experience. Attraversiamo. Let's cross over.
그녀가 비로소 자유를 느끼게 되는 순간이 아니었을까요? 이 그림은 이사벨라와 바질 항아리입니다. 영국의 화가 윌리엄 홀먼 헌트가 천팔백육십팔 년에 완성한 그림으로 존 키츠가 데카메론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쓰여진 시 이사벨라 또는 바질 항아리의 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사벨라가 살해된 연인 로렌조의 잘린 머리를 묻은 바질 항아리를 어루만지며 눈물 흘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슬프지만 기괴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사벨라는 부유한 지주의 딸이었습니다. 오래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두 오빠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오빠들은 이사벨라를 부자와 결혼시켜 지참금으로 큰 돈을 벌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사벨라는 하인인 로렌조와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위태로운 관계의 사랑이었죠. 어느 날 오빠들은 로렌조를 숲속으로 데려가 죽여버리고는 그 자리에 묻어버립니다. 이사벨라에게는 그녀를 버리고 떠났다고 말합니다. 이사벨라가 자신을 버린 애인을 생각하며 괴로워할 때 로렌조의 유령이 나타납니다. 로렌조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과 자신이 묻힌 곳을 이사벨라에게 알려줍니다. 이사벨라는 숲으로 달려가 땅을 파고 로렌조의 시신을 꺼냈습니다. 그를 쓸쓸히 숲속에 내버려 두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힘에 부쳐 도저히 그의 시신을 운반할 수 없었던 그녀는 로렌조의 머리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항아리에 넣고 흙과 이끼를 덮은 후 바질 씨를 뿌렸습니다. 바질은 고대 그리스에서 사랑의 부적으로 여겨졌지만 죽음과 연관되었고 애도의 상징으로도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매일 눈물로 항아리에 물을 주었고 바질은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이사벨라가 바질 항아리를 부여잡고 눈물로 날을 지새는 걸 본 오빠들은 그녀가 부유한 집으로 시집을 가지 못하게 될까봐 걱정했죠. 어느 날 오빠들은 바질 항아리를 훔쳐내어 항아리를 깨보았습니다. 항아리에서는 로렌조의 머리가 굴러나왔고 오빠들은 도망치듯 마을을 떠났습니다. 이사벨라는 항아리를 찾지 못하자 슬픔에 겨워 구슬피 노래를 부르며 죽어갔습니다. 헌트의 영향을 받아 존 화이트 알렉산더 역시 이 같은 이야기를 주제로 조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본 작품을 남겼습니다. 바질은 그리스어로 왕이라는 뜻의 바실레우스라는 단어에서 왔다고 해요. 종교와도 깊은 관련이 있어서 카톨릭에서는 성스러운 식물로 여기고 있고 힌두교에서는 신에게 바치는 신성한 향초로 생각해 차로 달여서 마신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요리에서 바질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리의 풍미를 높이는 기본적인 허브로 사용됩니다.
바질은 단순한 허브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부터 바질은 사랑과 정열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이탈리아의 일부 지역에서는 바질을 사랑의 전령처럼 여겨 바질을 담은 꽃병을 사랑의 표시로 바치기도 했습니다. 바질 오일은 꿀풀과 식물인 바질의 꽃과 잎에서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연한 녹색을 띤 맑고 깨끗한 액체로 신선하고 스파이시한 향이 납니다. 피로와 긴장을 풀어주어 우울증에 효과적이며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요리에 사용할 경우에는 식용 가능한 오일인지 반드시 확인하여야 하며 전문가와 상의 후 미량을 사용할 것을 권합니다. 바질 항아리를 쓴 존 키츠의 묘비에는 그의 유언에 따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물 위에 자신의 이름을 쓴 자, 여기에 누워있다 라고요. 물 위에 이름을 쓴다는 것, 이 세상에 무언가를 남긴다는 것과는 반대되는 말이겠죠. 많은 사람들이 가져갈 수도 없는 무언가를 남겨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If you do that, if you're willing to just release yourself from the pressure and the anxiety surrounded by passion, and you just humbly and faithfully continue to follow the trail of the hummingbird path, going here, going here, going here, going here, and you just trust it, one of these days you just might look up and realize, oh my word, I am exactly where I'm meant to be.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의 작가 엘리자베스 길버트는 어느 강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뚜렷한 목적을 설정하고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해서 어떤 업적을 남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자신을 힘들게 해요.
I'm with the people I'm supposed to be with. I'm doing the work I'm supposed to be doing.
그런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I'm in the city I'm supposed to be living with. My family looks the way it is.
그리고 자신의 호기심을 따라가면 삶은 훨씬 풍요로워지고 결국은 내가 원했던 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곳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In other words, if you can let go of passion and follow your curiosity, your curiosity just might lead you to your passion. What?
그리고 그 호기심은 오히려 자신을 열정으로 이끌어 줄 거예요. 바질 페스토를 곁들인 마늘빵 한 조각, 커피 한 잔과 함께 달콤한 게으름 한 스푼, 그리고 자신에게 따뜻한 위로 한마디 어떠세요? 너 지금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아로마 퐁텐이었습니다.